네, 저희 R2 iOS는 가벼운 무게와 빠른 속도 그리고 높은 정확성을 가진 구강 스캐너입니다. 스캔하는 거를 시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캔 버튼 한번 눌러서 비디오 타입이기 때문에 가볍게 움직여 주시면 쉽게 스캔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호환성이 높기 때문에 어느 제품에 국한되지 않고 어떤 스캐너나 어떤 밀링 머신, 어떤 CAD 소프트웨어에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높게 살 수가 있고요. 치과 위생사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간편한 비디오 방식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제 bite 같은 경우에는 상하악을 다무시고 buccal 쪽에서 스캔해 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물리게 되고요. 여기서 바로 bite가 정확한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스캐너 같은 경우에는 타 스캐너보다 이 bite 정확성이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